잎이 독특한 아이들이죠. 잎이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요? 가위 모양, 째깍째깍 거리는 가위 모양으로 생겼다고 그래야 되나요? 이 아이들이 석류풀과 속 아이들이랍니다. 요 다육이들은 무슨 과 무슨 속 이렇게 해서 나누기 시작하면 진짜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그래서 외우기도 힘들고 다육이 무슨 똘머리 가지고는 <laughs> 쫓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 그냥 이 아이들은 석류풀과인데 한쪽은 에키누스 속이고요. 한쪽은 며칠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기베움이요. 기바에움. <laughs> 발음하기도 힘들죠. 기베움 속이랍니다. 요 아이들은 잎장이 좀 가위 모양으로 생겼는데 잎장 나오는 모습이 조금 틀리거든요. 그래서 속이 틀린가 봐요. 이 아이들은 얼굴이 좀 크죠. 벽어언보다는 다마가 굵어요. 그죠? 얼굴이 굵답니다. 이렇게 반질거림은 같아도 얼굴이 큰 아이가 기베움이거든요. 기베움 속 이 아이가 페트렌세라고 불려드렸잖아요. 이 아이는 페트렌세, 기베움 페트렌세인데 이 아이는 보랏빛 꽃을 펴준다 그랬죠. 이 아이는 줄기로 아주 쭉쭉 자라는 모습이 멋진, 국민 다육이 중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 벽어언서부터 시작을 하셨죠. 이 아이는 에키누스 속이거든요. 에키누스 속에 벽어언이 가지가지 있답니다. 이제 요 벽어언 중에서 나도 금이야 해가지고 무늬종이 있는데 이 아이가 벽어언 금이거든요. 무늬종이죠. 이렇게 노랗게 금다육이를 나도 금이야 하듯 표현해 주는 아이가 요 아이가 벽어언 금이고요. 같은 벽어언인데 잎장에 이제 색의 변화를 준 변이가 된 아이죠. 근데 벽어언 중에서도 이 아이는 얼굴이 전혀 틀리잖아요. 그죠? 요 가위 모양의 잎이 엄청 적답니다. 미니종이에요, 완전히. 그래, 요 아이는 벽어언 미니, 요렇게 미니 벽어언 요렇게 되는데, 요 벽어언 꽃이 예전에 한번 본 것 같은데 기억에 가물가물하거든요. 요즘은 꽃을 잘 또 환경이 좋아서 그런지 안 펴준답니다. 아마도 노란 꽃으로 본 것 같거든요. 근데 요 벽어언, 미니 벽어언은 이렇게 아주 앙증스럽게 굉장히 예쁘죠. 저는 벽어언 중에서 요 미니 벽어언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진짜 멋지답니다. 이렇게 틈없이 아기자기함이 아주 최고인 미니 벽어언인데 이 아이는 보라색 꽃을 피워준답니다. 벽어언 중에서도 무늬종이 있답니다. 무늬종이 있는데 둘 다 잎이 아주 쬐끄맣지나요. 이 아이가 미니 벽어언이고요. 그죠? 이 아이가 미니 벽어언이고, 이렇게 잎 끝에 입술에다 라인을 잘 그린 아이가 원종 벽어언, 이렇게 해서 유통된 아이잖아요. 벽어언 무늬종이죠. 이런 아이들이 가지가지 있답니다. 요 원종 벽어언은 막시실리아누스, <laughs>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이름을 가지고 있어서 다육이 모습 외우기 힘들거든요. 아무튼 요 벽어언과 기베움은 같은 석류풀과인데 요 벽어언이 에키누스 속, 요 알이 굵은 아이가 기베움 속이죠. 이름은 페트렌세. 이젠 뭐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앞에서 보면 뒤에서 까먹는 다육이 모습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들이 석류풀과 속이거든요. <laughs> 한쪽은 벽어언, 한쪽은 기베움, 뭐 기바에움이죠. 이 아이들을 뭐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죠. 입장은 뭐 가위 모양으로 생겨서 똑같은 입장인데 기베움이 얼굴에 훨씬 굵답니다. 이 아이가 기베움, 페트렌세죠. 페트렌세인데 기베움은 이렇게 벽어언하고 같은 석류풀까지만은 입장의 크기가 틀리죠. 기베움이 훨씬 굵어요. 이 알이 훨씬 굵답니다. 그리고 또 뭐 조금 아주 그냥 다른 점을 찾고자 하면 기베움은 요 입장과 입장 사이에서 이렇게 맨 끝에서 올라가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올라와서 분지를 계속 해주면서 자란답니다. 이제 요게 얼굴이잖아요. 맨 끝 얼굴이잖아요. 입장에서 이렇게 입장과 입장 사이에서 이렇게 올라가 자구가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구가 올라와서 계속 배분화를 해주면서 자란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맨 끝 입장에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거든요. 요건 꽃대예요. 꽃대. 꽃대도 이렇게 입장 끝에서 올라온답니다. 근데 벽어언은 요 입장 끝에서 올라올 뿐만 아니라 요 끝잎에서 올라올 뿐만 아니라 줄기에서도 이렇게 자구들을 달아주거든요. 그러니까 관목 형태로 훨씬 잘 자라주는 게 벽어언이랍니다.
그쵸? 요 끝에서 잎장들이 계속 올라오잖아요. 이렇게요. 요 줄기 끝, 잎장과 잎장 사이에 줄기에서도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와서 이렇게 수북히 관목 형태로 잘 자라주거든요. 그래서 한아름 가득 만들기가 엄청 빨라요. 벽어언은 이제 둘 다 뭐 석류풀과 속이래 같은 듯 다른 얼굴이잖아요. 이제 요 기베움, 그죠? 페트렌세는 잎장이 이렇게 반질반질 한다고 그랬죠. 요 잎장이 좀 윤기요. 베벨화 되어 있는 아이가, 솜털이 있는 아이가 기베움 디스파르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참 이름이 외우기가 힘들어서 요 아이는 반질반질하니까 기베움 페트렌세랍니다. 이렇게 얼굴이 좀 뾰족한 아이가 요게 꽃대고요. 요게 자구들이죠. 이렇게 기베움은 맨 끝 잎장에서 이렇게 자구도 올려주고 분할을 하면서 자구도 올려주고 꽃대도 올려준답니다. 요 아이는 이제 벽어언이고요. 요 아이는 이제 벽어언 무늬종이죠. 이렇게 무늬종도 멋지게 금이 들어간 아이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색깔이 알록달록 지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올금처럼 다 노랗게 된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는 벽어언 무늬종이랍니다. 벽어언 중에서 다육이 머슴이 진짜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아주 이름도 뭐 미니벽어언 요런데 굉장히 잎이 작아요. 벽어언보다는 잎이 작아서 이렇게 수북히 올라오면 멋쟁이거든요. 굉장하죠. 이렇게 멋쟁인데 꽃도 앙증스럽게 피워주거든요. 보라색 꽃을 이렇게 달아준답니다. 근데 이렇게 틈없이 하나분 가득 심어 놓으면 진짜 멋지거든요. 넙대대한 화분에 이렇게 벽어언, 미니 벽어언을 아주 나지막한 화분에 넙대대한 얼굴을 만들어서 키워 놓으면 완전 짱이랍니다. 같은 벽어언이라도 이렇게 관목 형태로 자라는 아이하고 한 덩쿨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한아름 가득 펑퍼짐하게 키워놓은 미니 벽어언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렇게 잎장의 크기 차이가 엄청나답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벽어언 중에서는 이 아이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벽어언 중에서도 무늬종이 있거든요. 이 아이가 미니 벽어언인데 이제 잎장 크기를 비교하려고 제가 같은 사이즈의 소분을 준비했답니다. 요 원종 벽어언이라고 하는데 요 아이는 큰 아이가 없거든요. 요 원종 벽어언은 특이하게 이렇게 줄기 형태로 자란답니다. 관목 형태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줄기로 자라거든요. 세덤류처럼 이렇게 줄기로 자라요. 근데 이제 묵둥이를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관목 형태로 되기는 하거든요. 근데 유독 벽어언 중에서는 이렇게 줄기로 자라서 덩쿨로 자라듯이 자라준답니다. 요 미니 벽어언하고는 자태가 좀 틀리잖아요. 요 아이는 관목 형태로 그냥 위로 자라주고, 요 아이는 이렇게 덩쿨로 자라주는데 얼굴에 라인을 멋지게 그려서 무늬종이랍니다. 요 아이가 원종 벽어언, 요 아이가 벽어언 미니종이랍니다. 같은 과인데 속이 다른 거죠. 이제 뭐 조금씩 다름이 있겠죠, 그죠? 속을 나눈 수가. 다육이들도 엄청 과도 많고 무슨 과 무슨 과도 많고요. 속도 많아서 진짜 일일이 다 외우기는 <laughs> 다육이 모습 또리라서 도저히 안 되고요. 그냥 명칭을 알면은 구글이나 네이버 가서 찾기 좋으니까 뭐 찾으시면 되고요. 굉장히 건강한 아이랍니다. 잘 자라고요. 속 안 새기고 뭐 살짝 못 자라도 괜찮고 마디게 자라면 더 예쁜 아이들이 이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더딘데 이 아이들은 바람이 좀 선선할 때 더위에는 좀 약하고요. 겨울에는 추위에는 강한 아이들이랍니다. 그래서 오히려 동형 다육이 쪽에 가까운데 뭐 다육이들은 동형 다육이, 하형 다육보다는 통풍이 잘 되고 시원하면 잘 자라거든요. 이 아이들도 한여름을 되게 힘들어 하고요. 시원함을 좋아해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우시면 벽어는 뭐 관목 형태로 자라기 때문에 아주 뭐 풍성하게 키울 수 있고요. 요 기베움 또한 페트렌세는 기베움 속에서도 페트렌세는 이렇게 줄기로 자라기 때문에 다른 기베움 아이들과는 달리 뭐 크게 키울 수 있어서 완전 장땡이랍니다. 오늘은 그냥 건강함이 돋보이는 벽어언하고 기베움 페트렌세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기베움 페트렌세하고 벽어언은 잎장 크기가 이렇게 크기가 많이 차이 난답니다. 기베움 속 아이들이 훨씬 크죠. 그리고 요 벽어언은 석류풀과 에키누스 속이라고 그래야 되고요. 요 기베움은 석류풀과 기베움 속 페트렌세죠. 좀 자라는 게 조금 틀려요. 요 아이는 맨 끝에 이렇게 얼굴에서 자구도 또 올라오고 꽃도 피워주는데, 요 벽어언은 관목 형태로 자라면서 잎장 끝은 뭐 계속 얼굴이 올라오고요. 이렇게 잎장과 잎장 사이사이에 자구들을 내밀어서 관목 형태로 키우기가 엄청 편하답니다. 이렇게 그냥 수북히 멋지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벽어언이거든요.
국민 다육이의 대표적인 <laughs> 얼굴이랍니다. 아무리 국민이라지만 이 아이는 진짜 예쁘거든요. 벽어언 미니종이요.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예쁨을 간직하는 미니종이라 독특함도 있고요. 앙증스러움에 깜짝 놀랄 만한 얼굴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얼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굉장히 크죠. 요 벽어언은 잎장이 굵고요. 아주 미니종은 엄청 잎이 쬐만하답니다. 이렇게 벽어언 중에서 무늬종이요. 원종 벽어언이라고 해서 잎이 길게 자라거든요. 그래서 원종 벽어언은 늘어지게 키우면 정말 예쁘답니다. 이렇게 벽어언 다양하게 있고요. 다양하게 키울 수 있어서 재미있거든요. 뭐 창다육이만 멋진 거이 아니라 이렇게 벽어언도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멋짐을 뿜어낼 수가 있답니다.